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18년 week study 39번째 시간입니다. 시편 66편에서 68편까지의 말씀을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66편에서 68편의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우리가 이번 주에 드릴 기도의 제목, 우리가 드릴 중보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나눠봅시다. 이 제목에 근거하여서 우리가 기도문을 잠깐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66편은 1절에서 7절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온 우주가 찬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온 만민이 찬미하는 내용이 8절에서 12절까지 이어진 다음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이 13절에서 20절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 66편의 제목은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찬양하자이고, 이 내용을 통해 우리가 함께 드리고 싶은 중보의 기도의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님, 우리를 은같이 단련하신 같이 우리의 제자와 자녀들도 단련하여 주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랑 안에서 언약의 말씀을 통해 참된 믿음을 소유하며 소망 중에 승리하게 하여 주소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이 창조도 되심과 구원의 주시 되심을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안에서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소유할 수 있었어요. 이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은같이 단련하세요. 이것이 우리에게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제자들에게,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계승되길 원하는 그런 기도의 제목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자, 시편 67절은 1절에서 2절까지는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기도하고, 3절에는 국가의 포용을 위한 기도, 그리고 4절에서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기도, 5절에서는 국가의 포용을 위한 기도가 다시 나오고, 마지막 6절에서 7절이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기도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즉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것이 시편 67편의 주제예요. 그래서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는 중보 기도의 제목은 무엇이냐면, 주님, 은혜를 베푸사 주의 구원을 온 땅에 알게 하여 주소서. 모든 민족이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공의로운 통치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축복 속에 살게 하여 주소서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성취되고, 이것이 성취되는 것이 과거의 한때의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하게 성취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창조주심을 고백하게 되고 하나님의 권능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이 구원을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온 세상이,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즐거워하는 삶을 살 것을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마지막 시편 68편은 1절에서 3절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를 위한 기도로 구성되어 있고 4절에서 6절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 그리고 7절에서 18절이 하나님의 진노가 드러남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구원의 하나님을 얘기하지만 동시에 구원의 하나님은 이 세상에 무엇을 이루세요? 하나님의 공의를 통해서 심판을 이루세요. 그래서 그 진노가 드러남을 우리가 얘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나오고 다시 하나님의 진노로부터의 예언이 21절에서 23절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를 고대하며 즐거워합니다. 즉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 언약의 성취가 있길 기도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길기 때문에 두 편으로 나누는데 첫 번째 말씀의 제목은 18절까지 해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자. 그리고 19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은 주의 말씀에 힘입어 승리하자는 제목으로 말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간구해야 될 그 중보 기도의 내용은 다음과 같이 한번 선정해 봤습니다. 고아의 아버지 되시며 과부의 재판관 되시고, 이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연약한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얘기하면서 고아의 아버지 되시고 고아들에겐 아버지가 되셔서 든든한 버팀목, 보호하심이 되고, 과부들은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해요. 그래서 그에게 공의로운 재판관이 되시고, 그리고 성도들에겐 어떻게 하세요? 기업을 보호해 주시는 주님이 되세요. 그래서 이 주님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약속하시고 이 약속을 이루시는 주님 안에서 우리의 분깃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우리가 주의 전에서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 것을 우리가 간구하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의 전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에 동참할 것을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내용이 구성되어 있고, 이번 주 내용을 끝으로 저희들이 당분간은 시편을 뒤로 하고 이제 요한계시록 말씀을 10월, 11월, 12월까지 이어서 상고하게 됩니다. 자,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선택한 성경 구절은 1년 1독을 통해서 우리가 아모스서, 요나서, 미가서, 나훔, 하박국, 스가랴, 학개, 스가랴까지 다 스바냐, 스가랴까지 보게 되는데, 우리가 이번에 선정한 말씀은 미가서입니다. 미가서 7장 18절로 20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와 통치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선언하는 마지막 미가서 7장 마지막 절 말씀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의지했을 때 우리가 무엇을 누리게 되냐면 죄의 용서, 죄의 권세로부터의 승리를 맛보게 돼요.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에요. 그래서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랑의 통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의해서 이루어졌는데, 이 신실하심은 무엇에 근거예요? 바로 조상들과 맺으신 언약의 근거예요. 그래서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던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애, 사랑이 무엇에 근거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에 근거한 거예요. 야곱과 아브라함에게 맺었던 그 언약을 근거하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약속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약속하신 그 안에서 우리가 이 내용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릴 중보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통해서, 성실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에게 성취되기를 바라는 그런 중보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들이 이 내용을 정리할 때는 항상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성부 하나님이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께서 구원을 적용하시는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우리가 다음 달에 성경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할 때 성경을 통해서 구속사를 배우는 내용에 이 내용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서 다음 달 성경은 무엇인가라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우리가 앞으로는 이 내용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교육을 할 건데, 어떤 내용, 어떤 방법으로 교육을 할 거냐면, 우선 예배, 우리가 성도가 된다는 것은 교회의 중심으로 삶을 사는 걸 얘기해요. 그리고 이 교회의 중심에는 항상 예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예배의 요소로서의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그 안에서 우리가 항상 구속사적인 신앙을 강조하는데 구속사가 무엇인지 배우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말씀을 연속 강해 설교를 통해서 공부하는 것이 무엇인지 배워서 그 안에서 우리가 또 함께 나눌 것은 성경은 무엇인가를 통해서 나눈 내용, 사도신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기도는 무엇인가를 통해서 배운 내용, 주기도문을 통해서 확인하고, 그리고 구속사 찬양이 무엇인가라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참된 찬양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보고, 그리고 나서 구속사를 통해서, 그리고 십계명이나 팔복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예배의 모범, 또 이 예배의 모범 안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무엇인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눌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지금 마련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것에 대한 공지가 올라갈 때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기도로 준비하시고 또 이 시기에 함께 동참하실 수 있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승리하는 삶은 발행이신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었고요. 이 모든 내용은 강성성경연구원의 회원들을 통해서 회원분들께서 후원해 주시는 회비와 또 봉사와 하는 기도를 통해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말씀을 바로 세우고 말씀을 더 잘 나누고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회복하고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고 교회와 가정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함께 기도하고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위크 스터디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